Call me, touch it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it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 예, 레벨 주긴 줘야 되겠지. 아이고, 춤 두 개 쳤으니까 아까 한 거는 레벨 700만 무. 지금 한 거는 레벨 800만 무. 많이 들어갔지? 아이고, 잘했어요.